카카오 카풀 서비스 도입을 앞두고 생존권을 보장하라는 택시업계의 목소리가 갈수록 커지고 있습니다. 며칠 전 당정이 택시기사들의 완전 월급제 방안을 내놓은 데 이어서 오늘은 사회적 대타협 기구를 만들어서 논의해 가자고 제안했지만 택시업계의 반응은 싸늘합니다. 결국 이 문제 해결을 위해서 세금이 들어갈 것이라는 걱정도 만만치 않아서 앞으로가 더 첩첩산중인데 오늘의 포커스는 갈수록 꼬여가는 카풀 해법에 맞췄습니다.
우리나라에 처음 택시가 들어온 건 지난 1912년. 당시 한 번 택시를 타려면 쌀 한 가마니 값이 들었습니다. 현재는 기본요금 3,000원. 가까운 거리는 한 끼 밥값이면 충분하죠. 그런데 카풀은 이 가격보다 20%가 더 쌉니다. 스마트폰으로 손쉽게 부를 수 있어 이용도 편리하죠.
또 입장도 이해는 되지만은 그래도 여전히 카풀을 같이 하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럼 누가 택시를 이용하겠나? 택시기사들은 생존을 걱정합니다.
우리를 다 죽인다고 생각하면 돼요, 그냥. 응? 지금도 손님 없이 줄 서 있는데.
택시업계의 위기감이 높아지면서 지난 10월에는 대규모 집회가 열리고 지난 10일엔 50대 택시기사 한 명이 극단적 선택까지 했습니다.
노조 옷하고 카카오택시 명함하고 이렇게 들어있네요. 뭐.
갈등 중재에 나선 정부 여당은 벌써 1년 넘게 대화만 강조합니다.
공론회장이 필요하다는 측면에서 사회적 대타협 기구에 참여를 요청하였습니다.
택시업계는 카풀이 불법이기 때문에 대화보다는 서비스를 중단하는 게 먼저라는 입장. 모레로 예정된 파업도 강행할 계획입니다. 여당이 해법으로 꺼내든 택시기사 월급제는 오늘 간담회에서 말도 꺼내지 못했습니다.
그런 지원 방안에 관해서는 오늘 사실상 논의를 하지 못했습니다.
정부가 보조하겠다는 월급제에 대해서 택시기사와 조합 모두 고개를 갸웃합니다.
국민 세금으로 충만하려나 뭐고 법인 회사 택시 뭐 월급제 한다고 사탕 발림이나 해놓고.
뭐 일을 많이 한 사람이나 적게 한 사람이나 똑같이 그 급여를 주겠다는 것은 진짜 정말 현실성 근시안적인 대책이라고.
전국 10만 명인 법인 택시기사들의 월급을 어떻게 조달할지도 문제입니다.
정부가 월급에 책임을 진다고 하는 것은 사실은 이제 한두 푼도 아니고 이것도 언제까지 책임을 져야 되는지 상당히 좀 애매한 부분이 많.
정부와 여당은 해법을 찾느라 안간힘을 쓴다지만
정부나 국회가 손 놓고 있다라는 건 절대로 사실이 아니다는 거다. 코피택시가 일하고 있다니까요.
결국 또 혈세에 기대보려는 태도입니다. 하지만 이번에는 그 혈세 카드마저 통하지 않을 것 같군요. 뉴스나인 포커스였습니다.